예.
아, 두 번째 빌런. 떴네요, 지금.
예, 예.
읽어주세요, 두 번째 빌런.
자, 두 번째 빌런이 쌍둥이적자.
아, 이것도 나쁜 놈이네, 이거. 딱 봐도.
아, 이 나쁜 놈이지. 예. 음, 음.
쌍둥이 적자. 이건 아마 오늘 엄청 기사 나올 겁니다.
예, 오늘 엄청 기사 나올 건데, 예.
이건 안 봐도, 안 봐도 그냥
네.
쌍둥이적자. 어, 여기 있다.
예. 쌍둥이적자 한번 읽어볼까요?
네.
경상수지 적자, 쌍둥이적자 상황 우려. 한 번 더 다른 거.
음, 네.
예. 자, 무역 적자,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아, 자, 자, 예. 아, 여기 있다.
어.
이것도 진짜, 이거, 이거 어떻게 이해하니, 이거를. 그죠? 이 기사.
아, 자, 삼전 외국인 배당도 있는데 사월 쌍둥이적자 오나.
뭔 소리예요, 이게?
지금 유월인데 왜 사월 얘기하고 있어? 이렇게 <laughs> 얘기하실 수 있는데 통계가 사월 달께 나오는 겁니다.
<laughs>
오늘 나오는데 이게 오늘 나오는 통계가 뭐냐?
아, 음,
바로 경상수지 적자입니다.
네.
이게 어렵잖아.
음, 경, 오늘 이제 오늘 통계가 하나 나오는데 경상수지가 나온다는 거고, 그게 적자라는 얘기죠.
경상수지 적자. 네. 경상수지에 대한 게 나와요. 적자가 될 거라고 강하게 예측이 됩니다.
경상수지가 뭐예요, 먼저?
경상수지는 뭐냐면 간단하게 얘기해.
음,
여기가 우리 이제 효걸국이 있어.
음,
그 다음에 이제 귀환국이 있어.
그렇지.
그러면 뭐 물건도 사고 팔고 할 거 아니야.
거래도 하고,
그 다음에 야, 뭐 우리 집에 뭐 좀 고쳐줘.
음, 음,
서비스도 제공하고. 근데 이걸 갖다가 뭐 너도 하고 나도 하고 나중에 다 이제 아, 퉁쳐 상계를 딱 해보니까 아니 그러니까 백작한 사람이 지금 어 퉁쳐가지고 나중에 정산을 하는 거야.
음, 음. 퉁쳐가 뭡니까? <laughs> 아, 아, 그죠. 퉁쳐. 어,
정산했는데 누가 이익이냐, 누가 이익이냐, 내 영업이익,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얼만큼 남겼냐를 바, 보는 게 거치게 얘기하면 경상수지입니다.
어, 아, 음, 음. 그러니까 나라가 돈을 벌고 돈을 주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
음, 그렇죠. 예.
일단 상품 무역, 상품 무역도 있고, 그다음에 서비스도 있어.
어, 상품 무역도 있고 서비스도 있습니다. 네. 그다음에
뭐 예를 들면 주식 배당 같은 또 금융 서비스 이런 것도 있는 거죠.
금융 서비스도 있고, 예, 예.
근데 그걸 다 합친 거죠.
다 합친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경상수지 중에 가장 많은 부분 차지하는 거, 아까 얘기했잖아요.
음, 음, 음.
물건 사고 파는 거.
무역 수지.
그게 바로 무역수지입니다.
근데 또 수지 그러면은 수지가 뭐야?
예.
무슨 연예인이야?
아니, 수지 별거 아니야. 아, 아니, 수, 수지 씨가 별거 아니라는 게 아니고, 예, 이 수지 용어가, 아, 그, 예.
수입과 지출이에요. 아, <laughs> 아, 수지 씨가 아닙니다. 어.
이 수지는 뭐냐면 수입에서 지출 뺀 거예요.
수입 지출의 줄임말이 수지예요.
예, 수입 지출을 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아, 물건 팔면 뭐야?
어, 어. 물건 수출, 어, 수입.
수출. 사오면. 또 두 개 차이가 수지예요.
그럼 수입에서 지출을 빼서 남겼냐 못 남겼냐입니다.
예. 네. 남겼냐 못 남겼냐야.
근데 음, 경상수지 중에 제일 큰 게
근데 경상수지에 제일 크게 차지하는 게 바로 무역수지입니다.
무역수지.
예, 무역수지니까 우리가 물건 만들어가지고 수출하잖아요.
음, 음,
근데 수출, 수출이 지난번에 너무 좋았어.
음.
어, 이게 지난달 우리나라 수출이 육백십오억 이천만 달러인데 우리나라는 칠십칠조야.
칠십조가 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칠십칠조니까 이게 역대 두 번째예요.
어, 엄청 크네.
아, 그래서 우리 수출 잘했다 막 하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많이 팔았다. 어, 어.
많이 팔았어. 어, 막 찍어내서 팔았어. 이 코로나 어려운 시기에.
음, 음,
근데 그 속을 한번 들여다보자.
음.
근데 수입도 많았던 거야.
많이 사왔구나.
많이 파는 만큼 많이 사온 거야.
아니, 기름값도 올랐잖아요.
기름값도 많이 오르니까. 이게 수출액, 수입액이거든, 사실.
기름, 뭐, 아, 돈으로 치니까.
돈을 치니까. 사실 환율도 안 좋았고.
아, 그러면 사실은 똑같은 양을 사와도 수지는 악화될 수 있겠네.
수지는 악화될 수 있죠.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는 특히 에너지 가격이 가장 커.
어, 어,
아니, 우리가 이제 물건을 만들 때 공장 돌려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그치.
아, 그럼 기름 사와야지. 근데 그 기름값이 올라버린 거야. 그러니까 수입액이 엄청나게 오르고 사실 우리나라의 보복 소비도 영향을 미쳤겠죠.
음, 음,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무역수지, 경상수지 중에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무역수지가 적자가 계속 났었어.
음. 적자가 나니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다 합쳐서 계산한 영업이익, 나라의 영업이익인 적자.
네. 네. 영업이요. 경, 경상수지는 적자가 날 가능성이 크다.
어. 그러니까 올 한 해 밑지는 장사 한 거네요.
그 지금 최근에 상황이 안 좋다는 거지.
다 합쳐보면.
근데 물론 이제 경상수지 적자, 뭐 무역수지 적자가 뭐 큰일 났네, 뭐 적자 나가지고 우리나라 망, 이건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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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왜냐하면은 어, 수입과 수출은 어떻게 보면 그 아까 액수의 어떤 차이도 있을 수 있고 환율 차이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진짜 막말로 얘기해서 뭐 무역수지가 적자가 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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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수출 좀 하고 많이 땡겨 쓴 거거든. 뭐 그런 거니까 그렇게 나쁘게 볼 건 아니고, 어, 일단은 뭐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쌍, 쌍둥이 뭐냐면 하나 더 있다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아니, 근데 쌍둥이 뭐냐 이거야.
적자가.
아, 그러니까 경상적자라는 큰 적자가 하나 있고 또 하나가 뭡니까?
예. 적자가 하나 더 있어. 쌍둥이인데 재정 적자예요.
아, 재정적자.
재정 적자는 뭐냐? 다 아시겠지만 정부 입장에서 돈을 쓰잖아요.
음,
아까 수입 지출 얘기했지만 정부로서 수입이 뭐야?
음, 음.
세금이지.
세금 걷어 쓰는 거지.
세금 걷어 쓰는 건데.
어.
지출은 뭐야? 재정 지출이야 이거.
이제 뭐 보조금도 주고 공사도 건물도 짓고
뭐 보조금 주고 뭐 이런 건데. 그럼 재정 적자가 났다는 건 뭐야? 세금 걷는 것보다 쓰는 게 많다는 거잖아요.
그 그것도 마이너스네.
그것도 마이너스예요. 왜냐하면 코로나 때문에 지금 손실보상금 지급되죠.
코로나 때문에 그거 다 빚내서 막 주고 있잖아요.
그렇죠. 실업급여 다 지급, 지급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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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세금 걷는 것보다 쓰는 게 더 많은 거야. 그래서 재정 적자가 나고 한쪽에, 한쪽에 아까 얘기했던 경상수지 적자가 나고.
오케이, 나 무슨 말인지 알았어.
예.
그럼 내가 만약 국가면 <clears throat> 내가 다른 나라랑 거래하는 데서도 적자가 나고 우리 안살림도 적자가 난 거네.
그렇죠. 대내외 불균형이라고 얘기하는데 뭐 대내 불균형이에요.
아, 그래서 대외 대내 양쪽이 적자.
그러니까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경상수지 적자와 재정 적자가 동시에 쌍둥이처럼 적자가 팍 나는 게 바로 쌍둥이 적자다.
음, 음. 이게 근데 이렇게 용어를 붙인 거는 우리가 음. 임의로 붙인 게 아니죠.
아, 그건 아니고 이제 미국에서 경제학 용어가 있습니다.
경, 경제학 용어가 있죠, 이거는. 음.
Twin deficit이라고 해서 미국의 아, twin deficit.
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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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발음 다시 천천히. 아, 영국 발음이에요?
아, 아니요. 영국에 조금 살다 온 한국인 발음.
아, 그래요. Twin deficit.
<laughs> 아, twin deficit.
어.
그래서 이제 실제 레이건 행정부 때 미국에서 이 쌍둥이 적자 크게 문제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음, 음, 음,
하지만 이제 이게 미국 사례하고는 좀 달라요.
음,
그래서 이 우리나라는 소규모 개방 경제고 수출 많이 하는 나라라 이런 거야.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게다가 일단 뭐 기축통화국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 이런 쌍둥이 적자가 계속되면 문제가 좀 생길 수가 있다.
그렇죠. 음, 네.
네.
음, 뭐, 영자 기사에도 twin deficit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네요.
네, 그래서 쌍둥이적자 알아두시면 좋고,
실제로. 이게 오면은 근데 뭐가 문제가 와요?
아, 일단은 시기적으로는 이십오 년 만에 찾아온 겁니다.
어. 이십오 년이면은 구십 년대 말 이후네.
이십오 년 전이 뭐야? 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 말고는 사실 우리나라는 쌍둥이 적자가 없었어요.
어. 외환위기 때나 있었던 게 다시 온 거예요, 지금.
아, 그렇죠. 근데 그게 이제 인과관계로 설명해서 그러면은 외환위기 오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런 건 아니다.
음, 음,
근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게 계속되면 뭐가 나쁘냐 했을 때 외부에서 바라보는 시선이 어, 쟤네 경제 좀 이상한 거 아니야?
어, 음. 전에 뭐 밖에서도 새고 안에서도 새는 거 아니야?
뭐, 어, 그치, 그치, 정확하게 그거야. 그래서 대외 신인도에 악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또 우리나라의 어떤 원화 가치나 이런 데도 영향을 주겠어요.
그렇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어, 환율이 가장 큰 변수라고 볼 수 있고, 사실은 이제 재정적자, 지금까지 나온 그 연구 결과로 보면은 이제 재정적자가 난 다음에 한 이 년 뒤에 또 경상수지 적자가 난다고 해요.
어, 어, 음, 음, 어,
왜냐하면은 아, 요건 조금 이제 경제학적인 내용이지만 재정적자를 어, 한다는 거는 돈을 많이 빌려 쓴다는 거 아니야. 그 땡겼다는 게 국채 같은 걸 땡긴 거야.
땡겼다는 거지. 음, 음,
그러니까 시중 이자율을 끌어올려요, 사실은. 그렇다 보니까 이제 고금리가 되고, 그렇죠.
음, 투자를 위축시키겠네.
그러면 아, 외국 자금이 오히려 들어오고, 그렇게 되면 환율이 안 좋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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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한테는 이제 환율이 강세가 됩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뭐 민간 이자를 구축하고 이런 내용도 있는데, 어쨌든 정리를 하면 이 경상수지 적자와 재정 적자가 동시에 나타나면 대외적으로, 대내적으로도 좋진 않다.
음, 음, 그렇구나. 어. 조수영님이 쌍둥이 흑자도 있나요? 그러시거든요.
아, 쌍둥이 흑자는 뭐 발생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발생할 수 있지만 사람들이 크게 관심을 두지 않죠.
음, 음, 아, 그렇죠.
어, 좋은 거니까.
좋은 건데 뭐. 어,
그리고 쌍둥이 흑자 같은 경우에는 경상수지 흑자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옛날에는 깔고 갔던 거고, 아, 당연했던 거고.
어, 어, 당연했던 거지. 그 고성장 시기에는 당연했던 거.
그, 그리고 저희가 고성장 시기에는 또 재정 지출이 많지 않았을 때는 대부분 이제 어, 재정 흑자까지는 아니더라도 균형 재정, 그러니까 쌤쌤, 아니, 그러니까 들어 <laughs> 들어온 만큼 쓰는 약간 어, 균형 재정을 많이 유지하려고 노력을 했기 때문에 어, 크게 문제될 건 없었다.
어, 음, 음. 아, <laughs> 쌤, 쌤이 뭡니까? 어, 음, 음. 네. 아, 지금 많은 분들이 또 딩딩대학의 재정 걱정을 좀 해주시거든요.
예. 어, 지금은 뭐
저희는 지금 만성 적자 상태라고 봐야죠.
사실 만성 적자라고 하면 어폐가 있고 만성 투자 상태다.
음. 아, <laughs> 만성 투자 상태.
만성 <laughs> 미래를 위한 지식교양의 만성 투자 상태다.
어, 네.
예.
이거 일단 흑자로 바꾸는 방법은 어렵진 않아요. 근데 손가락이 미끄러지기만 하면 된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오발이 명중이다.
어, 어, 오발병중.
네.
그래서 지금 또 극초음송님, 아지랑이님, 또 저희 새로운 신입생 추정 분들 반갑습니다.
네. 어, 또 새롭게 범블비님, 딩딩 흑자 가즈아.
음, 아, 지금 김도희 피디님이 지금 화가 많이 났습니다.
예. 예. 아, 예, 빨리 가시죠. 예.
빨리빨리 넘어가자고. 다음, 다음 순서 넘어가야 돼. 다음 순서 뭐죠? 화제의 코너죠?
아, 뭐 어디서 화제가, 화제가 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화제 코너인 어, 인류의 영원한 숙제 점심 메뉴 추천은 전매추로 넘어가겠습니다.
음.